오늘은 오븐 없이 만들 수 있는, 오븐 없이, 맞아요. 오, 혹시 타르트 맞습니다. 시작할게요. 먼저 처음에 자, 비닐봉지에다가 넣어줄 건데요. 지퍼백이 있으면 지퍼백에다 해줘도 되고요. 이제 다이제를 한번 까볼게요. 몇 개 넣어줄 거냐면은 넣고 싶은 만큼 넣어요. 원래는 밀대가 있으면 좋아요. 밀대가 있으면은 그냥 힘 안 들이고 이렇게 밀어주면 되니까. 퍽퍽. 잘게 부셔야 돼. 아! 망치? 자, 이번에는 덜 부셔진 걸 비닐장갑을 끼고 한번 부셔봅니다. 여기다가 녹인 버터를, 녹인 버터, 녹인 버터를 부어주겠습니다. 다, 계란, 계란도 자, 섞어주세요. 이게 잘게 부셔줘야 골고루 잘 섞이겠죠. 음, 벌써부터 고소한 냄새가 납니다. 미안해요. 내가 너무 내 얼굴만 보여주느라고, 그지? 자, 이번에 아우, 이제 손으로 비비니까 이, 아우, 잘 비벼진. 아까 주걱으로 할 때랑은 전혀 느낌이 달라요. 이렇게 떡밥같이, 어우, 찰지네, 찰져. 자, 이제 원하는 크기의 전자레인지용 그릇을 가져옵니다. 막 갈라지고 그래가지고 손이 되게 못생겼어요. 자, 그러면은 이제 하나 완성됐고, 이제 작은 거 하나 더 한번 해보겠습니다. 내 배경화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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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는구나. 그리고 또 꿀팁 하나 알려드릴 거야. 이런, 아, 난 집에 그릇이 없어요. 밥을 안 해먹어서 그릇이 아예 없어. 이런 분들을 위해서 내가 꿀팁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난 집에 그릇이 아예 없어요 하는 분들은 짜자잔, 이게 뭘까? 종이컵이에요. 종이컵이랍니다. 종이컵을 잘라가지고 종이컵에다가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미니 타르트 완전 선물하기 딱이겠죠? 자, 놓고서 구멍을 뚫어주세요. 쓱, 쓱, 쓱. 타르트 보면 이렇게 구멍 뚫려져 있잖아요. 그래야 안 부풀고 예쁘게 잘 구워진답니다. 구멍 뚫어주기. 구멍 뚫어주기까지 성공했습니다. 자, 수당님 얼굴. 그러면은 저는 이제, 어, 굽고 올 거예요. 전자레인지. 이번에는 크림치즈. 크림치즈를 준비해주세요. 먼저 설탕을 세 스푼 넣어줍니다. 아, 두 스푼 반. 한 스푼, 오늘은 설탕이 있어요. 두 스푼 반 넣어주고요. 그리고 플레인 요거트. 진심을 담았대. 진심을 담은 플레인 요거트 세 스푼, 한 스푼, 두 스푼, 세 스푼 넣어줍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레몬즙도 넣어줄 거예요. 자, 레몬즙은 얼마나 넣어줄까? 한 큰술. 레몬즙. 자, 한 큰술을 담았어요. 휘퍼로 같이 shake it, shake it. 자, 섞어줍니다. 어, 너무 잘 만들어졌어. 대박, 대박. 크림치즈. 와우. 자, 과일을 한번 손질을 해보겠습니다. 딸기만 손질해주면 돼. 그냥 별거 없고 반 잘라줄 거예요. 자, 이제 딸기를 한번 잘라봅시다.
얼굴 겁나 빨개.
나는 딸기 쓸 때 이 초록 이파리까지 다 써. 왜냐면은 그게 예뻐. 자, 딸기 일단 이만큼만 자를 거예요. 이만큼만 자르고, 자, 식었나? 어, 이 정도면 식었네. 자, 크림치즈를 발라줍시다. 혼내는 거 맞아. <laughs> 왜 안 따냐면 초록색이 들어가면 예쁘잖아요. 딸기 타르트 하면은 보통 뭐 피스타치오 초록 색깔 뿌리거나 아니면은 그 위에 민트잎 올려주잖아요. 근데 그 딸기 빨간 색깔 있는 것보다 초록색이 같이 드-, 들어가면 색감이 예뻐 보이잖아요. 근데 보통 그게 없을 거라고요. 피스타치오 뭐 조금 쓰려고 사는 것보다 그냥 딸기 초록 색깔 같이 올려주면 예쁘니까 이렇게 하자고요. 어, 좀 굳혀주면 더 좋아요. 이 크림을. 크림을 냉장실에서 좀 더 굳혀주면 좋지만 우리는 그냥 합시다. 자, 예쁘게 한번 장식을 해볼게요. 알겠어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좀 반영할게. 그러면은 미안, 깜빡했어. 아, 꼭지 원래 마저 따주는 거였는데 크크 따줘, 꼭지 따줘. 꼭지 먹으니까 목에 걸린다. 음. 자, 이제부터 올리는 거야. 이제부터 이거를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몇 개만 꼭지 보이게 올려주세요. 자, 슈가 파우더를 뿌렸습니다. 슈가 파우더. 짜잔! 짠!
자, 하고, 어, 이 크림치즈 필링에는 여러분 과일이 어울리겠죠. 좀 상큼한 과일. 제가 왜 청포도를 미리 안 따놨는지 아세요? 청포도를 미리 따놓으면은 청포도가 금방 처져요. 그래서 뭐든지 듬뿍듬뿍을 좋아한답니다. 자, 이번에도 슈가 파우더를 듬뿍 뿌려줍니다. 청포도 타르트 완성!